사역자이자 학자이며 교사인 그리피스 토마스는 기도 생활의 약함은 하나님을 그분의 말씀을 통하여 아는 것이 결핍되었기 때문이라고 했다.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기도의 연료입니다. 우리가 아침에 말씀을 펼 때 약속들은 우리로 기도하도록 촉구하고 본보기들은 우리로 기도하도록 고무시키고 경고들은 우리로 기도하도록 권하고 영광의 소망들은 우리로 기도하도록 분발시킵니다. 우리가 묵상하기 위해 취한 말씀 안의 모든 것이 기도로 바뀔 수 있습니다.